여기는 뭐 아직도 겨울입니다. 겨울. 워낙 해발이 높은 곳이라 갖고. 이야, 명이나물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앞으로도 며칠 더 있어야 됩니다. 명이나물집에, 이 집에 장작이가 장작나무를 얼마나 많이 해놨는지 엄청 많아요, 장작이. 하여튼 장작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무지무지 많아요. 예, 이게 다 장작이요. 이야, 저 안에 들어가면요, 이게 다 장작입니다. 장작. <laughs> 세상에 장작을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명이나물집, 산골 전원주집, 장작나무. 이 집이 장작 그 뭐나 나무 보일러 때거든요. 하여튼 엄청나게 많이 해놨어요, 장작을. 이게 다 장작나무입니다. 장작 터널입니다. <laughs> 터널. 이야, 장작 해놓은 거 봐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명이나물이 저쪽에 가면 엄청 많이 컸다. 며칠 있으면 명이나물 팔겠는데요. 일단 이 집이 명이나물을 좀 그래도 이 동네에서는 많이 심었습니다. 이 보이는 게 이게 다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 저기도 있고. 근데 여기 나무에 겨우살이가 크고 있어요. 겨우살이. 여기 겨우살이입니다. 아직도 이게 명이나물을 먹으려면 며칠 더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명이나물입니다. 전부 다 명이나물. 예. 명이나물입니다. 와. 저기 위에 있는 거는 아직 좀 더 커야 되고, 밑에 거는 좀 많이 컸고, 여기 보이는 나무가 주목나무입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산다는 주목나무. 주목나무 껍질이 붉은색입니다.
하여튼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2000년을 산다는 나무입니다. 2000년. 그리고 요거는 만병초입니다. 만병초, 만병초나무. 저쪽으로도 명이나물이 밭이 있거든요. 제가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여기도 겨우살이가 있네. 이것도 겨우살이가 이렇게 붙어서 크지? 이것도 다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인데 아직 어려요. 이거는 아직 어려. 명이나물이 하여튼 이 집이 좀 많아요. 작년에도 제가 여기 와서 촬영했었거든요. 작년에도. 이것도 다 명이나물이고. 아, 이거 비가 올라갔나? 바람이 이래 쉥쉥 불지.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비바람 같은데? 저기 보이는 아래쪽이 다 밭입니다. 저건네도 명이밭이 있네. 저건네도 명이밭이 있고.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명이나물이. 야, 명이나물이 이제 이건 대가 굵다. 이건 굵어요. 굵어. 와, 명이나물이 이렇게 많이 컸네. 오, 많이 컸다. 많이 컸습니다. 명이나물이.
아, 이건 조그만 모종이네. 명이나물입니다.